네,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One, two, connect! 안녕하세요, 엔하이픈입니다.
네, 지난해 데뷔하자마자 바로 신인상을 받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소감.
네, 저희 엔하이픈에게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정말 ENGENE분들한테 많이 감사드리고 싶고 <laughs> 이렇게 신인상이라는 꿈을 이룰 수 있었던 거 정말 ENGENE분들이랑 이렇게 엔하이픈 7명 멤버들한테 많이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
<laughs> 어, 정말 이렇게 큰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초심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하는 엔하이픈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첫 팬분들께 설 연휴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.
제가 할까요?
네, 그럼 리더분이 한번.
네. ENGENE 여러분, 이제 설 연휴가 이렇게 벌써 이번 연도 2021년이 벌써 한 달이 벌써 지나고 벌써 설 연휴가 왔는데, 이제 사실 설이 끝나면 연휴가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, 앞으로. 그러니까 이번에 푹 쉬시고 그 쉬시는 동안 건강 조심하시고 푹 쉬다 오시기 바랍니다. 저희 생각도 같이 해주세요, 쉬면. <laughs>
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.
One, two, connect! 엔하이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